<laughs> 네. 황영웅 만세입니다. 네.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 네. 우리는 비밀번호가 황영웅이에요. 황영웅 만세, 황영웅 따봉. 네. 어머, 여기 해바라기 어르신들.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오늘 혼자 오셨어요? 고모랑? 네. 아, 그러세요? 차 안에서? 네. 우리 미소서울님이 지금 옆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소서울님 한 말씀 해주세요. 황영웅.
사랑해요.
네. 아유, 미인이셔, 미인. 네. 우리 선생님 닉은 어떻게 되세요?
저 현아꽃비.
아, 네. <laughs> 야, 고모는 어디 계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자리가 몇 층이세요? 아, 그러구나. 나구역. 거기도 괜찮아요. 좋아요. 표 제일 좋은 데 끊으시더라고요. 네. 일로 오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찍으셨어요? 네.
아니, 사실 우리 중국에서 왔어요.
아, 중국에서요?
네, 우리 전번에 한번 전화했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셨구나.
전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아니, 빨리 연길.
중국 어디서 왔어요? 아, 연길. 네, 제가 삼 센티미터 작아요. 제가 백팔십, 영웅 씨가 백팔십삼. 하나, 둘, 셋.
우리 선생님은 저 방송 많이 듣고 있어요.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언니, 언니 이리 와. 언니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너무 많았어. 아, 이리 와. 괜찮아.
황영웅 씨 응원 많이 해주세요.
사진 하나만 찍어서 찍어줘.
<laughs> 어, 안녕하세요, 레진아님.
안녕하세요. 레진입니다.
건강하세요. 네.
우리
하나, <laughs> 여기 왜 있어요?
너무 많다.
떡 팔아야죠. 잠깐만요. 명성 떡진이. <laughs> 떡집 아줌매. <laughs> 하나, 둘, 셋. 음. 여기 있잖아요, 명성 떡집 사장님. 네. 네. 울산. 여기 와 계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미소서울님이 지금 사진사가 되셨어. 하나, 둘, 셋.
네. 황영웅 만세입니다. 네. 황영웅 만세. 네. 네, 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일로 오세요.
실물이 너무 젊어요.
하나, 둘. 황영웅 만세. 네. 저는 로봇이에요. 황영웅 만세 로봇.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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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층에 이 층이라고 있어요. 일 층 해놨 근데 플로어가 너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네.
플로어는 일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여기 좋은 자리예요. 일 층보다 살짝 위인데 극장식처럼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행복하세요. 일로 오세요. 인증샷 찍어야 돼. 인증샷. 인증샷 찍어야 우리 탈익이니까요. 어? 여기 어디 있지? 잠깐만요. 어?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저쪽도 한번 찍어달라고 했다. 한번 찍어달라고 해주세요. 네. 하나. 어머니 여기 손 가리셨어. 네. 유튜브는 이진호 잡으려고 일부러 막. 하나, 둘. 네. 좀 이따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로 오세요. 황영웅 만세.
교수님, 창원 갔을 때 명함 한 장 갖다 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찾아드릴까, 미소서울님?
이 양지영한 예?
어.
예. 아, 그냥, 아, 이걸로 돌려놓는
음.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 식구가 지금 화장실 가서 안 와서.
네. 네.
잘 보고 있어요.
아유, 행복하세요.
올리지는 않아요.
네. 네. 자, 오늘도 우리 여기 황영웅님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입니다. 저기 우리 미소서울님. 야, 센스 해바라기. 네. 네. 하나, 둘, 셋. 그죠? <coughs> 아, 고모시구나. 하나, 둘, 셋. 네, 네, 네. 잠깐. 하나, 둘, 셋. 네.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행복하세요.
수고 많아.
손이 꼬모세요? 손 아래. 손이 꼬모시구나. 아.
멋있게.
하나, 둘, 셋.
찍었어요?
하나, 둘, 셋. 응원 많이 해주세요.
교수님, 저희도 한번 찍.
네, 네, 일로 오세요. 하나,
찍어주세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하나, 둘, 셋.
티비보다 훨씬 젊으세요.
네. 네. 네.
너무 잘생겼어요.
네.
티비보다 너무.
티비는 이진호 겁주려고 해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사진. 네, 우리 저기 우리 오산 식구들. 우리 어머니는 오늘 네.
경기도 광주요. 경기도 광주.
사진기 어디? 아, 저기. 하나, 하나, 둘, 셋. 네.
나 찍으셔야지.
아유, 안녕하세요.
입고 왔잖아.
아유, 황영웅 씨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영웅이 한번 보는 게 소원이에요.
그래요.
그리고 제가 췌장암 일기라 항암 치료 중이에요.
네. 황영웅 만세입니다.
황영웅 만세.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수많은 분들이 황영웅 씨. 네. 어, 우리 엄마 어땠어요?
엄마 못 오셨어요.
아, 우리 엄마 에바야, 에바. 네. 둘째가 스위스 못 가가서. 네네네. 네. 못 갔어요. 어, 그래, 어제 왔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자, 여기 쭉 보시면 알겠는데요. 이제 들어가려고 대기하고 계십니다. 쫙. 봄날의 고백. 와, 이 긴 줄 봐. 대박이야, 대박. 네.